제15장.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예, 저희가 이제 어저께 이 제자도에 대한 가르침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오늘 구절을 통해서 누가는 이제 제자도에 대한 가르침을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1절과 2절을 보시면은요. 특별히 이제 이 제자가 또 가져야 될 그 마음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1절에 보시면 세리와 죄인은요, 종교적으로 굉장히 부정하게 여겨진 사람들입니다. 예를 들면은 동물의 시신을 만질 수밖에 없는 도축업자라던가 가죽 가공업자 등도 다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근데 사실상 그 사회가 유지가 되기 위해서는 이 세리와 죄인들이 반드시 필요한 존재거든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로마에 세금을 바치는 그 시스템이 제대로 돼 있지 않다면 이 로마에 짓밟힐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이 세리들도 유대 사회의 안정을 책임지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유대인들은 이 도축업자들에게서 고기를 사고 또 가죽 제품을 사서 사용을 하는데, 그러면서도 세리와 죄인들로 인해서 안전하고 편리한 삶을 누리고 있으면서도 그들을 굉장히 천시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과 어울리기를 꺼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이런 예수님에 대해서 수군거리기 시작하는 게 바로 2절입니다.
예수님은 당시 유대인들의 어떤 위선적인 태도를 굉장히 경멸하셨고 사회적으로 소외된 자들, 주변인들과 교제하면서 함께 하시기를 기뻐하셨어요. 그래서 그들을 사람으로 바라보셨단 말이에요. 이 사람을 사람으로 바라봐야 되는데 사람을 사람처럼 바라보지 않던 그 시대 가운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참된 사람으로 그들을 바라보셨단 말이죠. 제가 굉장히 인상 깊게 남아있는 문장이 있습니다. Jesus came to make us truly human, not superhuman. 예수님은 우리를 참된 사람으로 만들려고 오신 것이지 우리를 어떤 초인적 존재로 만들려고 오신 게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참된 사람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려고 오셨고 참된 사람답게 사는 게 무엇인지를 보여주려고 오셨는데 그게 바로 사람을 사람으로 대접하는 것이죠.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3절부터 7절에 보시면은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눈에는 사실상 세리와 죄인들은 투명인간과 같은 존재였거든요. 사회에서 굉장히 소수에 속하는 것이죠. 즉 1에 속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하나쯤은 없어져도 그만이라고 느낄 만한 존재였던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목자라면 양 한 마리를 잃었을 때 어떻게든 찾아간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사랑의 속성을 볼 수 있어요. 99마리가 있고 한 마리가 있어요. 그럼 한 마리를 잃어버렸어도 99마리를 잘 관리하는 것이 굉장히 효율적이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의 그 사랑은 잃은 양 한 마리를 향해서 찾아가는 그 사랑이라고 말씀하세요. 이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 보면 굉장히 비효율적이죠. 굉장히 생산적이지 않은 것 같고 굉장히 합리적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바로 여러분 사랑의 속성이에요. 사랑하면은 합리적일 수가 없어요, 사실. 사랑하는데 계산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사랑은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거룩한 낭비입니다. 낭비라고도 보이고 비효율적이라고도 보이지만 그것이 사랑의 속성인 것이죠. 그래서 99마리를 놔두고 한 마리를 찾아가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비효율적으로 보이는 그 사랑을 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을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아닙니까? 사랑은 참 비효율적이에요. 저희가 왜 연애할 때도 그렇잖아요. 참 많은 시간과 돈을 거리에서 낭비하게 되고요. 그리고 아이들 키울 때 얼마나 아이들이 우리의 많은 돈을 가져갑니까? 하지만 어떤 부모도 그 아이들에게 들어간 돈을 다 적어놓고서 결혼할 때 청구서를 내민다던가 그러지 않는단 말이죠. 왜요? 사랑이 낭비니까요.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은 비효율적이고 사랑은 계산이 안 된다라는 것을 너무나 정확하게 보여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은 정말 참된 목자라면은 양 한 마리를 잃었을 때 그 계산이 되지 않는 그 사랑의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그 양 한 마리를 찾아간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양을 찾으면 벗과 이웃을 모아 함께 즐거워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신가를 5절과 6절에서 이렇게 드러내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참 이렇게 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할 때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고, 그러할 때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정말 사람을 사람으로 대접하고 사람을 사람으로 바라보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제자도에 대한 가르침을 마무리하는 이 부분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당시 사람들이 멸시했던 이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가 됨을 자처하셨던 예수님처럼 우리도 사람을 사람으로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시고 정말 사람을 사람답게 대접할 수 있는 그 귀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99마리 양이 있을 때에도 잃은 양 한 마리가 있을 때 그 잃은 양 한 마리를 향해서 찾아가시는 그 예수님의 그 사랑, 계산이 안 되는 사랑, 어찌 보면 합리적으로 보이지 않는 사랑, 어찌 보면 낭비와도 같은 그 사랑, 그 사랑이 저를 향한 또 우리를 향한 사랑이었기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주님을 믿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우리 역시도 그러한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 정말 모든 것을 계산이 안 될 정도로 바치신 우리 주님처럼 우리도 그런 사랑 가지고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그런 복된 하루 될 줄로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저희 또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